2024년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부모교육을 실시했습니다. 2024년 시민행복위원회 전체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2024년 4분기 전체 통장회의가 개최되었습니다. 2025학년도 정시 대비 입시설명회가 개최되었습니다. 2024년 2차 주요 현안사업 추진상황 보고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군포뉴스의 우채연입니다. 영유아를 양육하시는 분들은 군포시 수도녹지사업소에서 운영하는 퐁당퐁당 수리샘을 한 번쯤 방문해 보셨을 것 같은데요. 기존에는 동절기에 운영되지 않았지만 이번 12월부터는 연중 운영되니 많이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 주간의 군포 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2024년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부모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군포시는 지난 12월 16일 군포시 청소년수련원 어울림극장에서 현명한 부모의 학교폭력 대처 방법을 주제로 학교폭력 예방 부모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경기도교육청 행정심판위원회 위원 출신으로 학교폭력 전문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한아름 변호사가 연사로 나서서 가해자와 피해자의 입장별 학교폭력 대처 방법과 딥페이크 범죄 예방에 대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군포시는 학교폭력을 근절하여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 문화 만들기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2024년 시민행복위원회 전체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민간협치기구인 시민행복위원회는 연말연시를 앞둔 지난 12월 19일 2024년 성과를 공유하고 2025년의 방향성을 논의하기 위한 전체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사회혁신연구소의 권기태 소장이 시민행복을 위한 협치 이야기를 주제로 강의를 진행했으며 문화역사예술, 복지 1, 복지 2, 부모아이 함께, 여성, 지역경제, 청소년 환경에 이르는 8개의 소위원회가 각 소위원회별로 협치 사업을 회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2025년에도 3기 시민행복위원회의 활동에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2024년 4분기 전체 통장회의가 개최되었습니다. 지난 12월 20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4분기 전체 통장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이 발전의 모멘텀은 멈추지 않고 다가오는 2025년에도 이어갈 수 있도록 저를 비롯한 우리 시 공직자 모두는 힘을 다해서 정진할 것입니다.
군포시의 총 12개 행정동의 동장 12명과 통장 365명이 참석한 이날 회의에서는 퇴임 통장협의회장에게 감사패, 퇴임 통장에게 공로패를 수여하는 데 이어 모범통장에게 표창패를 수여하며 그간의 노고에 감사를 전했습니다. 또한 시정팀장이 국정, 도정, 시정 소식을 안내하며 2025년의 방향성을 공유했습니다. 주민을 위한 봉사자로 헌신해주시는 동장, 통장, 반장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2025학년도 정시 대비 입시설명회가 개최되었습니다. 내년 1월 7일부터 2월 4일까지 진행되는 2025학년도 정시모집 전형기간을 앞두고 군포시청 대회의실에 수험생들과 학부모가 모였습니다. 경기도교육청 진로진학 리더교사이자 부천시 송내고등학교 교사인 한충렬 강사는 최적의 환산점수 찾기 전략, 정시지원 전략, 수도권 선호대학 전형 등을 폭넓게 설명했습니다. 군포시 수험생 여러분의 대입 합격을 기원합니다. 2024년 2차 주요 현안사업 추진 상황 보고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지난 12월 24일 민선 8기 주요 현안 사업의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성과 창출을 도모하기 위한 보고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시장과 부시장, 국장의 참석하에 주요 사업 22개를 담당하는 11개 부서장이 금정역 일원 환승체계 개선 및 종합개발 계획 수립 등의 사업 추진 상황과 2025년 추진계획, 문제점과 대책을 보고했습니다. 군포시는 주요 현안 사업을 체계적으로 추진함으로써 도시를 가치 있게 시민을 행복하게 하겠습니다. 2025년도 적십자 회비를 모금하고 있습니다. 연말연시를 맞이해 이웃에게 따뜻한 사랑을 전하고픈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신분증과 함께 수급자 또는 장애인 증명서를 지참하여 접종기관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12월 31일 화요일은 종무식으로 인해 야간 민원실이 휴무합니다. 시민 여러분의 양해 바랍니다. 10만 원을 기부하면 13만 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고향사랑 기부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취약계층 이웃을 위한 배려로 군포시의 연말은 따뜻하고 풍요롭습니다. 먼저 주식회사 동양건재부문 안양공장에서 후원금을 기탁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새가나안 공동체에서는 관내 장애인 단체 9곳에 전달될 백미를 기탁해 주셨고요. 사단법인 무궁화복지월드 산본봉사단에서는 후원금을 기탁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군포시 약사회에서는 취약계층 아동을 위한 후원금을 기탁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군포시의 행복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군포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